안녕하세요, 메이멜론입니다. 오늘은 어, 메이마시님과 함께 브롤스타즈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브로, 메이마시님이 초짜래요. 네, 그래가지고 제가 좀 네, 트로피 올려주는 그런 컨텐츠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준비 시작.
아, 네. 아, 그럼 제가 바로 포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어, 지금 바로 앞에 상자 하나 바로 먹어주고 중앙으로 들어가는 게 나을 판단이 아니구나. 어, 중앙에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중앙 들어가는 건 별로 좋은 판단 아닌 것 같아요, 메이마시님. 네, 어차피 우리, 우리 드일이 표적이 돼버렸어요.
저는 불인이라고요. 먹던 거 뺏어 먹기!
제가
뺏어 먹기. 도망쳐.
어, 위로, 왼쪽 위로, 왼쪽 위로 올라오세요.
메이멜론님 지켜주세요. 빔.
오, 뭐야? 뭐야? 안 돼! 공을 못 썼어! 야, 안 돼. 유튜브 각을 못 잡았잖아.
자, 파이퍼고요.
오케이, 탕, 탕.
메이멜론님이 중앙에 굉장히 좋습니다.
오케이. 그냥 잘랐어요. 견제, 견제, 견제는 개뿔 그냥 잘라.
파이퍼. 포터.
똥이 엉덩이는 통통하대요.
아, 왜 이렇게 통통하네.
아, 막아주세요.
불, 불 왔어요.
막아주세요.
불. 불 왔어요.
저분들 지금. 오케이.
먼저 오른쪽으로 살짝 빠져서 저 이 우편물 뒤에서 이렇게 바로.
네네. 오케이. 제가 지금, 제가 지금 어그로 다 끌어줬습니다.
자, 포코. 잘 빠지고. 불 때리고 있어요.
오케이, 계속 때려주세요.
저 좀 도와줘요. 저 도와줘요.
자, 이제 갑니다. 저도 들어가요.
저 좀 도와주세요. 아.
저도 이제 들어가면서, 자, 다시 빼줍니다. 빼준 다음에 다시, 다시 그냥 불 바로 죽여줘요. 백 피로. 백 에이치피로 바로 그냥 불 때려줘요. 아, 궁을 써가지고 지금 피를 회복했네, 포코가. 아. 그럼 저분, 저 파이퍼분이 지금 궁을 쓰실 거거든요, 아마도.
왼쪽 포토에 파이퍼 있습니다. 조심해주세요.
네. 그리고요. 저 벽 뒤에 있는 불 좀 해주세요.
아, 이게 각이 안 잡힌데.
바로, 예, 반격.
반격 갑시다. 저 무시! 들어가! 그냥 부숴요! 제발! 부숴주세요. 제발. 잘 부숴주세요.
뭐 때리고 있어요. 죽을 듯 때리고 있어요.
잘 부숴주세요. 오!
아, 와, 엄청 많이 때렸는데.
오케이. 오케이, 끝났죠? 게임 이제 이러면은
야, 캐리할게요.
과연 그냥 들어가. 아, 나이스. 바로 그냥 깔끔하게.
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
네.
이, 이 알코올이 얼
이거 그냥 거의 그냥 테드 성대모사. 이게 대릴이 대릴이 두 방이 나가잖아요.
세상님 정말 죄송합니다.
제발, 제발 나 살려줘. 제발, 제발, 제발. 이걸 사네.
예. 판인데 바로 져버렸네요.
<laughs>
아.
아, 막판인데.
자, 그럼 여러분, 여러분, 뭐, 막판이기도 하고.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아, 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네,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